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 10년간 무술을 연마했다.
저 환자분 원수 갚는 것도 좋은데 일단 뼈부터 붓고 난 다음 하세요.
필요하신 게 있으면 여기 간호사를 불러주시죠.
아으, 저 간호사 말고 본업은 따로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혹시 저한테 검술 배우던...
아니요, 저는 뼛속까지 간호사입니다. 검술? 그게 뭐죠?
아, 제가 잠시 착각했나 봅니다. 죄송합니다.
저 무사놈이 우리 두목을 노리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처리할 수 있지?
이 독이면 타겟을 조용히 처리할 수 있답니다.
안 돼. 이제 독이라면 진절머리가 나.
그래서 자매품 해독제도 함께 드립니다.
오호라. 그럼 안전하겠군. 그거 하나 줘봐요. 좋아. 그럼 해독제가 있으니 이 독이 잘 드는지 내가 한번 실험해본 뒤 해독제를 마셔야겠어. 응. 속이 타는 듯이 쓰린 걸 보니 진짜 독이 맞군. 그럼 이제 해독제를 어서 마셔야.
오, 신입, 이거 나 마셔도 되지?
헐.
이봐, 왜 그래? 정신 차려.
아니, 이건 중독 증상인데.
아, 왜 또 독을 먹어? 이 여자 이거 습관성 아니야?